특집 인터뷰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박승원 광명시장 모시고 이재명 정부와 지금 이재명 정부의 국정 운영과 관련한 이야기 나눠볼 텐데요. 과연 지방정부와 어떻게 정책적 동행을 하고 있는지, 또 주요한 정치 현안에 대해서 박승원 시장이 단체장으로서 어떤 의견을 갖고 있는지 여러분들과 공감해 보는 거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박 시장님 모시고 얘기 나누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지난번에 인터뷰를 했는데 조회수가 정말 많이 나왔어요.
네. 네.
하이라이트까지 포함하니까 한 십만 회 이상 나왔더라고요.
네.
본방만 해도 육만 오천 회 정도 나왔는데 시장님이 보통 분이 아니시다 이렇게 지금 생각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혹시 전화 같은 거 좀 오셨던가요?
예, 전화, 문자 많이 받았고요. 그, 오래간만에 전화하신 분은 많이 놀랬다, 이런 표현도 좀 해주시고, 오래간만에 이제 긴 시간 대표님하고 대화하면서 많은 것들을 새롭게 보고 또 이해하신 분도 계셨던 것 같습니다.
시장님을 잘 모르던 분이 이제 실제로 본 모습을 직접 이제 대화로 이렇게 또 들어보니까 내가 알고 있는 박승원 시장이 완전 다른 사람이었구나, 이런 이제 좋은 평가가 많다는 거죠.
네. 예, 그런 평가도 있었고요.
예.
예, 그렇게 좀, 어, 많은 이야기를 깊이 있게 할 줄 몰랐다, 이런 말씀도 해주시고, 몰랐었다, 이런 얘기도 많이 해줬습니다.
예. 그러니까 품격이 남달랐다라는 이제 평가, 실제로 그냥 기초의원, 광역의원 출신 시장, 재선 시장이 아니라 실제로 큰 정치에 대한 꿈을 갖고 있다.
네, 네, 네,
또 이재명 대통령과 결을 함께 했다. 스타일도 비슷하다. 이제 이런 평가가 실제 저희들 이제 제작진들도 인터뷰를 보고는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네, 네,
정치의 난 문제 먼저 좀 짚어보겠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조국 혁신당 조국 대표 이제 사면을 단행했습니다.
네, 네.
어떻게 보셨습니까?
저는 이재명 대통령께서 대단한 결단을 내리셨다고 생각합니다. 여러 가지 정치공학적으로나 정치적으로 부담이 컸음에도 불구하고 윤석열 검찰 정권에서 탄압을 받았던 사람 아닙니까? 조국 대표가. 지금 그런 어려운 환경이긴 하지만 과감하게 이재명 대통령께서 이 결단을 내린 것은 저는 매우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예. 자, 정치적 부담이라는 것이 지금 이제 시간이 지나도 생길 것이고, 뭐 지금도 생긴다라고 하면 그래도 기왕 땡겨서 내가 그냥 책임지겠다라고 결단을 한 것을 이제 높이 평가하신다는 말씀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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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이제 이 문제가 이슈화 될 때 저도 깊이 있게 생각을 해봤거든요.
예.
굉장히 좀 부담스러울 텐데, 그러나 향후에 또 사면할 수 있는 상황이 올 텐데 그때 하는 것보다 미리 이것을 빨리 결정하고 그런 모든 요소들을 제거하고 가는 것이 훨씬 더 낫겠다는 판단을 했는데요. 대통령께서 그런 결단을 내려주셔서 저는 오히려 이 상황을 책임지고 끌고 가는 것이 더 의미가 있겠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박 시장께서도 이제 고민을 했다는 것, 며칠 전까지도 고민을 했다는 것은 그 고민이 어떤 선택을 할까에 대한 고민입니까?
네.
아니면 사면이란 전제를 놓고 고민을 해서 이걸 실행할 거냐 말 것인가 이 고민이었습니까?
후자인데요.
네.
사면을 할 것을 놓고 판단하면서 그것에 대한 걱정들을 하면서 어떻게 결단을 내릴까.
네.
사실은 결단할 때 그 전에 이미 결단하기 위해서 마음을 먹은 건데 그걸 어떻게 최종적으로 결심할 것만 남아있는 거잖아요.
네.
그 결심할 때 저는 그렇게 판단했다는 거죠.
지금 이제 여론의 흐름은 어떤 것 같습니까? 일단 대통령이 이제 사면 복권을 결정했습니다. 이제 그 윤미향 의원까지 포함했고 최강욱 전 의원은 뭐 사면될 것이라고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었는데 조국 대표의 사면 이후에 지금 여론의 흐름은 어떻게 가는 것 같습니까?
네. 저는 그동안에 가-, 대통령들이 자신이 갖고 있는 고유의 권한을 가지고 이 사면 복권 문제를 다루는 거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대통령의 결단에 따라주는 것이 맞다라고 판단을 좀 하고 있고요. 어, 윤미향 문제나 최강욱 문제나 좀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윤미향 씨 문제와 관련해서는 상당히 그 당시에도 윤미향 씨는 윤석열 정권에 굉장히 미움을 받았던 사람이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탄압과 조작을 당했던 부분들인데 사실 저는 이재명 대표 대통령만이 윤미향 씨 같은 부분을 오히려 거꾸로 보호할 수 있는 그런 훌륭한 결단을 내렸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윤미향 의원 같은 경우에는 뭐 제가 보기에도 여론에서 아예 그냥 사라져 버렸고 뉴스 가치도 없고 또 민주당 내에서도 윤미향 의원에 대해서 찬, 찬반 양론 때문에 막 갑론을박하면서 부담스럽다 이런 이야기가 많이 있었는데 대통령이 이번에 윤미향 전 의원까지도 이렇게 사면 복권을 하는 걸 보고는 음.
네. 네.
역시 이제 좀 이재명 대통령의 리더십은 참 대단하다. 그리고 저런 분들의 어려움을 아 이해하고 있구나. 억울함을 결국 풀어줘야 되겠다. 이것이 이제 민심과 당심과 약간 다르다고 하더라도 적극적으로 수용하는 것은 결국 사실 그리고 원칙적 관점에서 억울하다라고 하면 수용하는 이런 좀 그 리더십을 보여줬다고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대통령으로서는 국민들이 억울한 일을 당하지 않도록 하-, 세심하게 살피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기득권이나 힘을 가지고 있는 사람에서 의해서 특별히 탄압받는 것은 대통령이 보호하고 막아줘야 하는 거죠. 그런데 사실 이 문제와 관련해서 누구보다도 대통령께서는 잘 알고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최근에 제가 이재명 대통령께서 페이스북에다가 나도 가짜 뉴스에 속았다, 윤미향 문제와 관련해서 이렇게 글을 올린 거 보고 저도 깜짝 놀랐거든요.
네. 네.
그렇게 솔직하고, 어, 담대한 이 대통령의 결단이 향후에 그 억울한, 그리고 기득권이나 어떤 힘에 의해서 권력에 의해서 억울하게 그 옥살이를 하거나 이런 문제가 생기지 않게끔 하는 그런 행정을 할 수 있는, 저는 굉장히 뭐 대통령으로서 역할을 잘하고 계시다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이제 대한민국 언론이 특정한 사안, 검찰에서 흘려주는 자료를 보도할 때 보면 어떤 한 사람을 딱 죽이려고 마음먹으면 프레임에 가둬가지고 그냥 가차없이 정말 매장을 지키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그게 이제 희생자라는 것.
네.
대통령 표현대로 최근에서야 그, 그것이 사실이 아닌 줄 알았다라고 하는데 이미 이제 버스는 지나가고 아무도 구제해주지 않고 그냥 이미지만 남아있으니까 저 사람은 나쁜 사람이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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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이런 것들이 계속 반복됐던 것을 대통령이 나서서 지금 정리정돈을 하는 것이다.
네.
이렇게 이제 볼 수 있는 거죠.
네. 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통령에 대한 지지율은 약간 지금 빠지고 있거나 지금 주춤주춤합니다.
음. 네. 네.
여전히 대통령의 국정 운영에 대해서 국민들이 압도적으로 지지를 좀 해주기는 어려운 것이냐, 이런 질문을 드리면 어떻습니까?
저는 대통령의 지지율은 앞으로 계속 올랐다 내렸다 올랐다 내렸다 할 거라고 봅니다. 그렇게 가는 것이 정상이라고 보는 거고요. 하나하나의 정책을 수행하고 집행할 때마다 국민들은 판단하고 선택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항상 국민, 국민적 시각을 바라보고 진행하는 것이기도 하지만 역사가 좀 더 올바른 방향으로 가기 위한 대통령의 그, 어, 용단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한 문제라고 보고 있고요. 현재 대통령께서는 무엇보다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가장 우선시하고 있기 때문에 산업재해와 최근에 이제 뭐 여러 가지 그 자연재해 등과 관련해서 적극적으로 현장에서 발로 뛰지 않습니까? 그런 모습들을 또 끊임없이 보여주면서 국민과 함께 한다면 또 저는 지지율이 오를 수 있는 기회는 얼마든지 올 수 있다고 봅니다.
알겠습니다. 지금 이제 집권 삼 개월 지금 이제 들어가고 있는데 전반적으로 우리 조계는 막 흥분도 하고 너무 좋다, 잘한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고 박수를 많이 보냈습니다.
네.
이제 이것도 좀 익숙해졌습니다.
네.
지금은.
네, 네.
한 삼 개월 정도 이제 지금 지나고 유월 삼일 날 이제 대선을 했고 유월 사일 날 취임을 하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 지금 팔월 사일이니까 이 개월 한 열흘 정도 지난 이제 이 상황을 전체적으로 평가하면 어떻습니까?
음. 저는 지금 국민들이 가장 원하는 것은 빛의 혁명의 완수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현재의 이 내란 세력을 완전히 척결하는 부분들이 우선적으로 중요한데 그 부분에 있어서 현재 특검들을 현재 진행을 좀 해나가고 있고, 그 다음에 그 인수위가 없는 상황에서도 어, 미국과의 그 협상 과정에서도 밀리지 않고 진행하고 있고, 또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우선으로 한 국정 운영들을 해나가고 있는 이런 예, 부분들이 좀 있기 때문에 저는 어, 지금의 흐름 속에서 이재명 대통령께서 가고 있는 이 흐름들을 잘 이끌어가면 충분히 국민이 함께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또한 국정기획위원회에서 이제 향후에 이제 그 대한민국을 어떻게 만들어 갈 것인지에 대한 그 발표를 하게 되면 그 내용 속에서 함께 협력해서 나갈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그 과정에 국민들과 함께 통합적으로 운영하고자 하는 대통령의 더 과감한 노력들을 펼쳐나가면 저는 충분히 얼마든지 이 상황을 다 극복해 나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상황 극복하고 있다.
네.
지금 이제 전체로 국정 운영에 대해서는 굉장히 높이 지금 평가하고 있는 것이고, 이제 안정에 우리가 좀 익숙해지고 있으니까 자, 이런 점을 이제 좀 말씀을 주셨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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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